이거 많이 자라가지고. 네, 저, 저 십 분만 하고 들어가자. 이거 너무 건강 모발해가지고.
넵.
음, 거기, 거기 볼륨이 안 나올 수 있어. 끝은 컬이 잘 나오고. 십 분 후에 파마 마를게.
네.
좀 시간이 걸리더라도. 오케이, 좋았어. 이게 약간 끝이 까실까실한 느낌은 첫 번 롯드가 좀 강해서 까실까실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약, 약, 예, 그 다음에 곱슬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, 이럴, 이럴 수가 있어요. 맞아요. 근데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흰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파마하면서. 예.
지난주에 하려다가 이거 안 한 거예요.
그래도 다른 분에 비하면 모질이나 이런 게 훌륭하신 편이세요. 숱도 많으시고. 젊었을 땐 더 많으셨죠?
엄청 많았죠.
<laughs> 엄청 많, 엄청 많으셨.
어, 엄청 많았어.